자, 삼각함수의 그래프 육백칠십팔 번 문제입니다. 자, 문제 봅시다. 자, x값이 각인가 봐요. 자, x가 영 도보다는 크고 사분의 파이니까 요 사분의 파이는 몇 도야? 그렇지, 사십오 도야. 영 도부터 사십오 도. y값도 마찬가지네. y도 영 도부터 사십오 도까지. 이 두 식에서 x, y의 몇인진 모르지만 여기다 그 각도를 막 넣었을 때, 그치? 막 되게 복잡한데 <laughs> 크기를 비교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 예전부터 공부했던 요거는 좀 떠올라야 돼. 봐봐, 우리가 외웠던 영 도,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, 구십 도 다 기억나지? 자, 사인하고 코사인 값을 좀 비교를 해주자면, 어, 그치, 그치, 그치? 자, 사십오 도일 때 이분의 루트 이로 똑같았었단 말이야. 그리고 기억하겠지만 사인은 영 도가 영이었고 구십 도가 일이었고 얘가 일이었고 영이었고, 그래서 사인 값은 점점 점점 어떻게 돼서 커졌단 말이야. 커졌다고. 코사인은 점점 점점 작아졌지. 따라서 자, 영 도부터 사십, 영 도보다 크고 사십오 도보다 작은 요 범위 안에서는 무조건 코사인 값이, 그치? 코사인 값이 사인 값보다 어떻게 써? 컸지. 그치? 자, 요거를 머릿속으로 두고 얘를 풀면 너무 편하게 풀 수 있어요. 알았지? 당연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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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 사십오 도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은 쪽에서는 사인이 더 커. 자연스럽게. 자, 그러면 크기 비교하라고 그랬으니까 또 크기 비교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은 두 수를 빼보는 거잖아. 복잡해, 복잡하면. 그치? 자, 빼서 영보다 크면 자연스럽게 A가 클 거고요. 그치? 빼서 영보다 작으면 A랑 B랑, 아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B가 더 클 거고요. 물론 영이면 같겠지 뭐. 그치? 자, 그래서 빼기식을 써서 확인을 해볼 거야. 자, A에서 B를 한번 빼봅시다. 자, x sin y 더하기 y sin x 빼기 b니까 마이너스를 분배해주면 돼요. 마이너스 x 코사인 x 빼기 y 코사인 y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정리할까? 자, 보니까 이 계수들이 있는 똑같은 걸 묶으면 되겠네. 자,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x로 묶을 거예요. 자, x로 묶으면 sin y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지, 그치?
마찬가지로 자, 요 남은 두 개는 y로 묶어주면 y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y 이렇게 되겠지. 됐지? 다 됐다. 자, 봐봐. x하고 y는 저, 자연스럽게 양수고요. 여기 보니까 sin y 마이너스 코사인 x가 있어. x하고 y가 같지는 않지만 사십오 도 아니라고 얘기를 했지. 그럼 금방 얘기했잖아. 코사인 값이 무조건 크다고. 그러면 sin y 마이너스 코사인 x는 무조건 뭐야? 그렇지. 음수가 되겠지. 음수. 영보다 작아요. 마찬가지로 뒤에도 똑같네. sin x 마이너스 코사인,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y도 자연스럽게 뭐가 되는 거야? 음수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양수 곱하기 음수가 있고 앞에 더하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수 곱하기 음수가 되는 거잖아. 그치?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치? A 빼기 B한 값은 음수 더하기 음수니까 무조건 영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. 따라서 누가 더 크다고요? 그렇지. B가 더 클 수밖에 없겠지. 알겠죠? 자, 문제 보면 일단 어, 각을 좀 주의 깊게 봐야겠지, 그지? 요 각에 따라서 문제가 달라지는 건지 뻔히 보이지. 그리고 복잡하게 되어 있는 다항식에서의 크기 비교는, 그지? 자연스럽게 정확한 답을 원하는 거 아니잖아. 그치? 빼봐서 그 뺀 결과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정확하게 판단하면 누가 큰지를 알 수 있다라는 문제예요. 알았죠? 자, 수고 많았습니다.